어, 우리 민족이 왜 그런 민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배달의 민족, 베개 민족. 뭐 아무튼 좋은 것들은 다 갖다 때려쳐 붙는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 사실 그거보다도 제가 생각하는 우리 민족의 특징이라고 하면 비교하는 습성, 습관 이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자살률도 많기도 하고, 어쩌면 그 이유가 얘부터 자꾸 그게 그렇게 멀리 가지도 않고 그냥 바로 이웃집 근처에서도 내 자식도 남의 자식이랑 비교하고, 심지어는 이제 스스로가 인스타 같은 거, 페이스북, 트위터 아니면 뭐 아무튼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핸드폰 세상 속에 그게 전부인 줄 알고 나와 잘 살고 즐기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서 스스로를 깎아먹는, 이제 스스로가 비교를 하는 다른 사람들과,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뭐 자살률이니 우울함이니 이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우리는 비교의 민족이다. 뭐만 하면 비교하고 자빠졌다. 물론 어느 정도의 경쟁으로 쓰다가 자신을 올리는, 예, 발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방향이라면 좋겠지만 모두가 그렇지는 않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적당한 비교로 내 스스로를 발전시키는 쪽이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꼭 그러실 필요는 없다라는 얘기와 함께, 자, 그럼 오늘도 십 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십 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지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체중 안 적었음. 먹은 음식 라면 두 개. 어. 씻지도 않고 실컷 잠자고 처먹고 잉여 잉여 아이 속쓰려 그랬다고 합니다. 네. 일기 내용이 길지 않아서 좋네요. 왜냐면 제가 지금 새벽 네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요. 근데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머니 식사도 드려야 하기 때문에 일찍 자야 되는데 지금 새벽 한 시 이십오 분. 하, 잘 시간이 부족합니다. 이런 거 별로 안 궁금하시죠? 그냥 얘기한 거예요. 관심 끄세요. 아무튼 그렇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 안경 바꾸는 걸 깜빡했네. 어쩔 수 없지.